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가톨릭 청년을 위한 기도. 참된 사랑으로 저희와 함께 하시는 하느님, 당신을 따르는 이 땅의 젊은이들이 생명으로 주신 성서와 사랑으로 함께하는 공동체 안에서 당신의 뜻을 살피고 이해하며 당신의 빛을 세상 끝까지 증거하는 희망의 빛이 되도록 인도하소서. 젊다는 이유로 교만하거나 멸시당하지 않으며 좌절과 두려움 앞에서도 굳건하게 일어서고 말이나 행실에서 겸손과 용서의 삶을 살도록 이끌어 주소서. 우리의 빛이신 그리스도를 통하여 당신께 더욱 다가서게 하시고 그리스도와 함께 당신 뜻에 따라 살아갈 용기를 주시어 그리스도 안에서 당신의 도구로 쓰임에 감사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